안녕하세요. 네모집 정순재 팀장입니다. 오늘 여기는 인천 청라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여기 지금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월드메르디앙 레이컨이라는 신축 현장이고요. 한개동 백육십이 세대로 분양 중인 현장입니다. 지금 파격적인 지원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사천만 원 지원 행사를 하고 있어서 저렴한 가격으로 쓰리룸을 만나볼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이고요. 지하 사 층까지 지하 주차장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지금 옥상 부분인데 이런 식으로 조경도 잘 꾸며져 있고요. 어, 주변 바로 앞에 청라 호수공원이 자리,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거실에서 보일 정도로 가까운 곳에 있고요. 바로 앞에 커널웨이라는 어, 인공천도 흐르고 있어서 커널웨이 사이로 뭐 편의시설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먹거리 등 병원, 각종 병원 등 굉장히 편의시설들이 우수하고요. 어, 주변 아산병원, 스타필드, 포스트코, 뭐 홈플러스 등 자차 오 분이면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 바로 앞에 서울로 한 번에 가는 칠 호선 청라시티역 어, 개통 예정입니다. 이런 호재거리가 있기 때문에 나중에 시세차익도 볼 수 있는 그런 현장이고요. 이렇게 간략하게 소개해 드렸고, 어, 지금 전용 이십오 평을 사용하는 방세의 화장실 두 개 구조 저랑 같이 한번 보러 이동해 보겠습니다. 십구 층 건물 중에 제가 십 층에 한번 나와봤고요. 여기 지금 칠십구 C타입을 보여드릴 겁니다. 안쪽에 들어오면 현관 모습인데 신발장 총 여섯 칸 시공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타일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일괄 소등등도 보이네요. 중문 기본 설치되어 있는데 중문 열고 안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형적인 타워형 구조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이 복도를 지나서 거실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예, 거실 부분입니다. 거실이랑 주방이랑 오픈형으로 잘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창이 양쪽 창이 나와 있어서 채광이 굉장히 우수할 것 같습니다. 이중창으로 케이씨씨 창을 사용했고요. 이쪽도 넓은 입면 분할창으로 사용했네요. 보면 층고도 굉장히 높게 잘 되어 있고 여기 지금 우물형 천장까지 파놨습니다. 안쪽에 이런 식으로 뭐 기역자 소파 배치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아니시면 이런 육 인용 소파 배치하셔도 굉장히 넓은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여기 지금 티비 자리도 어, 포세린 타일로 시공 깔끔히 해놨고요. 커다란 티비 배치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거실 공간 만나봤고요. 주방 부분으로 제가 넘어와 봤습니다. 위에 천장 보면은 포웨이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설치되어 있고요. 어, 디귿자 주방형으로 굉장히 넓습니다. 동선이 이렇게 팔을 뻗어도 닿지 않을 정도의 동선이 어, 확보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조적으로 설치해 놨기 때문에 공간 분리도 살짝 되는 것 같고요. 식탁 대용으로 살 수 있는 어, 아일랜드 식탁이 기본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무릎 공간도 확보되어 있고요. 여기 보면은 사각 싱크볼도 깊게 잘 마련되어 있고, 여기는 주방의 환기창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기 삼구 쿡탑에 후드까지 깔끔히 설치해 놨고, 여기 보면은 밥솥 자리에 이 광파 오븐 렌지 기본 옵션입니다. 여기는 가전, 모든 가전이 풀옵션인데 어, 티비 빼고는 다 기본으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냉장고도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기본 옵션으로 제공하고 있고요. 여기 한쪽 벽면에 다 키 큰 장으로 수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짐들이 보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쪽 안쪽까지 다 수납 공간이고, 여기 옆에는 이런 식으로 팬트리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예, 큰 짐 같은 거 보관하기 좋겠죠? 이렇게 거실 주방 공간 만나봤고요. 안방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이렇게 안방에 한번 제가 넘어와 봤는데요. 안방 구성은 베란다와 침실과 드레스룸, 부부욕실 순입니다. 침실 공간도 뭐 침대, 큰 침대 가운데 딱 하나 두시면 될 것 같은 게 드레스룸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안방까지 기본 옵션입니다. 이 베란다 공간도 그래도 널찍하게 잘 나온 편입니다. 여기에 세탁기 건조기 설치 가능하고요. 세탁기 건조기도 기본 옵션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도 지금 넓은 환기창이 잘 마련되어 있네요. 네, 이렇게 넓은 드레스룸이 갖춰져 있고요. 이런 식으로 시스템 장이 기본 둘러져 있고 붙박이장 같은 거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추가적인 공간이 있기 때문에 파우더 공간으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중문도 따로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조금 더 들어오면은 부부욕실이 마련되어 있는데 샤워도 할 수 있는 공간도 확보되어 있고요. 세면대 양변기에 이렇게 큰 거울장까지 잘 마련되어 있네요. 여기 말씀 못 드린 게 있는데 문들은 다 손끼임 방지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방 만나봤고요. 다시 복도 공간 나와서 어, 중간 방, 작은 방 보여드릴게요. 예, 두 번째 방입니다. 온도 조절기 다 기본으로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도 지금 싱글 침대 들어와 있는데 책상 정도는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방이 될 것 같습니다. 환기창도 크게 잘 나와 있고요. 마지막 방 보기 전에 여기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부부 욕실처럼 구성은 동일합니다. 샤워 공간 충분히 확보되어 있고요. 이렇게 거울장에 선반과 세면대, 양변기 잘 갖춰져 있네요. 제일 마지막 방인데요. 환기창 크게 잘 나와 있네요. 그다음에 여기 서재 공간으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메인 욕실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뭐 드레스룸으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인천 청라에 지어진 월드메리디앙 레이크원 저랑 같이 함께 둘러봤는데요. 여기 주변에 인프라가 굉장히 우수합니다. 칠 호선 청라시티역도 생길 예정이고요. 앞으로 호재가 굉장히 기대되는 오늘의 현장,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위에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